걷기 운동 많이들 하고 계시죠? 걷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그냥 걷는 것과 제대로 걷는 것은 차이가 큽니다. 오늘은 걷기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올바른 자세, 적절한 속도, 리듬 유지, 팔과 코어 활용, 그리고 걷는 환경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단순히 많이 걷기보다 잘 걷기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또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들도 가득 담았어요. 예를 들면 하루 10,000보 걷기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걷기 전후로 어떤 준비를 하면 더 좋은지, 그리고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째, 올바른 자세로 걷기. 걷는 것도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발을 움직인다고 다 같은 걷기가 아니에요. 바른 자세로 걸어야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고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하면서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허리를 굽히거나 목이 앞으로 빠지거나 어깨를 움츠리는 자세를 취하게 돼요. 스마트폰을 보면서 걸으면 이런 자세가 더 심해지는데, 그러면 거북목이나 어깨에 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걸을 때는 반드시 시선을 정면으로 두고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걷는 게 중요해요. 어깨에 힘을 빼고 팔은 자연스럽게 흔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발을 내디딜 때의 순서예요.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고 발바닥 전체를 지나서 발끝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걷는 게 관절의 부담을 줄이고 보폭을 자연스럽게 늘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평소에 발을 너무 쿵쿵 내딛거나 발 앞쪽으로만 걷는다면 의식적으로 이 방식을 연습해 보세요. 바른 자세로 걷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더 오래 걸어도 덜 피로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둘째, 걷기 속도 조절하기. 걷기 운동에서 속도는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천천히 걸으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빠르게 걸으면 쉽게 지쳐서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지죠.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는 방법 중 하나는 대화 가능 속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걸으면서 누군가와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숨이 약간 찰 때가 가장 적절한 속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숨이 가빠서 말을 하기 어려운 상태라면 조금 속도를 낮추는 게 좋아요. 만약 혼자 걸을 때는 이런 방법도 활용할 수 있어요. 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는 정도라면 적당한 속도지만 가사를 제대로 부를 수 없을 정도로 숨이 차다면 속도가 너무 빠른 거죠. 특히 걷기를 운동으로 할 때는 인터벌 걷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즉, 평소보다 빠르게 걷는 시간과 천천히 걷는 시간을 번갈아가며 걷는 거죠. 예를 들면 2분이나 3분 동안 빠르게 걷고 1분 정도는 천천히 걷는 식으로 반복하면 심폐 기능 향상에도 좋고 칼로리 소모도 더 많아집니다.
평소에 속도 조절을 잘 못한다면 이런 방식으로 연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셋째, 팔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걷기 운동을 할 때 다리만 신경 쓰고 팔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팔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상체도 함께 운동이 되고 걸을 때 추진력을 얻을 수 있어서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지고 더 효율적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팔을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까요? 먼저 팔꿈치를 약 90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가볍게 주먹을 쥐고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 주세요. 중요한 건 어깨에 힘을 빼고 팔을 편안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팔을 활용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첫째, 팔을 움직이면 상체 근육도 함께 사용되면서 칼로리 소모가 늘어납니다. 둘째, 팔을 앞뒤로 움직이면 걸음걸이가 자연스럽게 리드미컬해져서 걷는 게 더 편해집니다. 셋째, 팔의 움직임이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허리와 무릎에 가는 부담도 줄어들어요. 특히 빠르게 걸을 때 팔의 움직임이 중요한데요. 팔을 크게 흔들면 걸음이 더 넓어지고 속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팔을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 다리에만 힘이 들어가서 더 빨리 피곤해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팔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몇 번만 연습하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넷째, 경사진 길도 활용하기. 평지만 걷는 것보다 언덕이나 계단을 걸으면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평지에서 1시간 걷는 것보다 오르막길이나 계단을 오르는 게 칼로리 소모도 더 크고 하체 근력 강화에도 훨씬 좋습니다. 특히 언덕길을 걸을 때는 상체를 너무 앞으로 숙이지 말고 허리를 곧게 유지하면서 걸어야 무릎에 부담이 덜 갑니다. 내려올 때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체중이 무릎에 직접 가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언덕이나 계단을 오르면 평지보다 더 많은 근육을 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체 근력이 길러지고 유산소 운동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다만 처음부터 너무 가파른 길을 선택하면 금방 지칠 수 있으니 점차적으로 난이도를 높이는 게 좋아요. 경사진 길을 활용하면 걷기가 더 재미있어지고 다양한 근육을 골고루 쓸 수 있어서 운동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다섯째, 코어 근육을 활용하면서 걷기. 걷기는 단순히 다리만 사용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몸 전체, 특히 코어 근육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코어가 단단해야 허리가 안정되고 오래 걸어도 덜 피로하며 자세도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코어 근육을 활성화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걸을 때 배에 살짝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펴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코어가 활성화됩니다. 이때 허리를 너무 젖히거나 등을 둥글게 말아서 걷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가볍게 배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걸으면 몸의 중심이 잡히고 걸을 때 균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죠. 코어를 활용하면서 걷게 되면 허리와 복부 근육까지 함께 사용되기 때문에 체력 소모도 줄어들고 오래 걸어도 덜 지치게 돼요. 또한 허리의 부담이 줄어들어 허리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만약 코어를 활성화하면서 걷는 게 어렵다면 걸을 때 한 번씩 배에 힘을 주면서 허리를 곧게 세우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신경 쓰느라 어색할 수 있지만 몇 번 연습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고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몸이 반응하게 될 거예요. 코어를 제대로 활용하면 걷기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섯째, 호흡을 신경 쓰기. 걷기 운동을 할 때 많은 분들이 호흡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숨을 쉬면서 걸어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게 맞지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걷기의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에요. 짧고 빠르게 호흡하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몸이 금방 피로해질 수 있고 심박수도 급격히 올라가면서 운동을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가장 좋은 호흡법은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폐활량이 증가하고 더 많은 산소가 몸에 공급돼서 운동 효과가 더 좋아져요. 이 방법을 쉽게 실천하려면 걸을 때 일정한 박자로 호흡을 맞춰보세요. 예를 들어 두 걸음 동안 코로 들이마시고 네 걸음 동안 입으로 내쉬는 방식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신경 쓰느라 어색할 수 있지만 점점 익숙해지면 몸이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면서 걷기가 더 편안해집니다. 특히 오르막길을 오르거나 속도를 높일 때 호흡 조절이 중요해요. 이런 상황에서는 짧고 급하게 숨을 쉬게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연습을 하면 지치지 않고 더 오래 걸을 수 있어요. 호흡법을 조금만 신경 써도 걷기의 피로도가 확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일곱째, 다양한 걷기 코스를 시도하기. 매일 같은 길만 걷다 보면 금방 질릴 수도 있고 운동 효과도 점점 줄어들 수 있어요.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려면 다양한 코스를 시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걷는 코스에 변화를 주면 근육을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지루함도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 평소에는 공원 산책로를 걷다가 가끔 숲길이나 강변길을 걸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는 하루는 평지를 걷고 다음 날은 계단이나 언덕길을 걸어보는 식으로 변화를 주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걷는 시간대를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침에 걷는 것과 저녁에 걷는 것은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가끔 시간을 바꿔가면서 걷는 것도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새로운 코스를 찾는 게 어렵다면 지도 앱을 활용해서 주변의 산책로나 트레일을 검색해보는 것도 좋아요. 예상치 못한 멋진 코스를 발견할 수도 있고 도심 속에서도 새로운 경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걷기를 꾸준히 하려면 재미가 있어야 해요. 같은 길만 걷는 게 지루해진다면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는 기분으로 걷기 코스를 바꿔보세요. 여덟째, 걷기 전후로 스트레칭하기. 걷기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거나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는 건 필수예요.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부상의 위험도 줄어들어요. 걷기 전 스트레칭은 몸을 풀어주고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간단한 방법으로는 발목을 가볍게 돌려주기, 허벅지와 종아리를 늘려주는 동작, 허리를 좌우로 가볍게 비틀어주는 동작, 이런 스트레칭을 5분 정도만 해줘도 걷는 동안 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걷기 후 스트레칭도 중요한데요. 걷기가 끝나면 다리 근육이 긴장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피로가 더 쌓일 수 있어요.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는 스트레칭, 허리를 숙여서 햄스트링을 풀어주는 동작, 벽을 짚고 발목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풀어주는 동작, 이런 동작들을 하면 다리가 덜 뻐근하고 다음날 근육통도 줄어들어요. 스트레칭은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히 하면 걷기의 효과를 훨씬 높일 수 있는 좋은 습관이니까 꼭 챙겨보세요. 아홉째, 코어 근육을 활용하면서 걷기. 걷기를 단순히 다리만 움직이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몸 전체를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코어 근육을 제대로 쓰면 허리에 부담이 덜 가고 자세도 훨씬 좋아져요. 코어 근육을 활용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걸을 때 배에 살짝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펴는 것만으로도 코어가 활성화됩니다. 허리를 너무 젖히거나 등을 둥글게 말아 걷는 게 아니라 배를 가볍게 당기면서 걸으면 자연스럽게 코어가 쓰이게 돼요. 코어를 잘 활용하면 걸을 때 안정감이 생기고 오래 걸어도 덜 피로해지고 허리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허리가 약하거나 평소 자세가 좋지 않다면 코어 근육을 활성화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걸을 때 그냥 몸을 맡기는 느낌으로 걷기보다 조금만 신경을 써서 배에 힘을 주고 바른 자세로 걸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훨씬 편안하게 걸을 수 있을 거예요. 열째, 걷기를 일상 속 습관으로 만들기. 걷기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간에 많이 걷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걷는 게 훨씬 좋아요. 하루에 30분 1시간씩 걷는 시간을 따로 만들 수도 있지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걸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좋아요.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걸어가기, 대중교통 이용 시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가볍게 산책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걷기가 일상의 일부가 되고 따로 운동 시간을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늘어납니다. 처음에는 일부러 시간을 내서 걷는 게 힘들 수 있지만 점점 습관이 되면 몸이 스스로 걷고 싶어질 거예요. 꾸준히 걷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은 물론 기분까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걷기 운동의 효과를 2배로 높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걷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걷는 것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이에요. 먼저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허리를 곧게 펴고 발 뒤꿈치부터 닿으며 걸어야 무릎에 부담이 덜 가요. 속도 조절도 필요해요. 약간 숨이 차지만 대화가 가능한 속도를 유지하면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이 될 수 있어요. 팔을 활용하면 상체까지 운동이 되고, 경사진 길이나 계단을 걸으면 칼로리 소모를 더 높일 수 있어요. 호흡도 신경 써야 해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 체력이 덜 소모돼요. 다양한 코스를 시도하면 걷기가 지루하지 않고, 스트레칭을 하면 부상 예방과 근육 회복에 좋아요. 코어에 힘을 주면서 걸으면 균형이 잡히고 허리에 무리가 덜 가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걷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에요. 출퇴근길이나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걸을 기회를 늘려보세요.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는 최고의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